하나만 가졌어요. 나중에라도 전화 주세요.
예.
네, 명함 드릴 테니까요.
예.
네, 그 찾으시면 전화 주셔.
아이고, 차선해요. 그 택시, 택시에다.
아니, 또 나올 수도 있잖아요.
아이고, 됐으면 그 사다 되지.
제가 명함을 드릴게요. 여기 있어요. 명함만 있고. 사장님, 바깥에 올란도 있다는데? 바깥에 차가, 차가 있대, 올란도. 그럼 또 키 만들어야 돼.
빨리 나한테 키가 없는데 내가 어떻게 하다.
잘 걸리죠? 봐봐요. 잘 걸리잖아요.
당신 주차 이벤트가 저장되었습니다. 확인하세요.
카니발 스마트키 제작입니다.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는 보험 처리 안 되는 거야.
이런 거 보험 처리하면요, 수입차도 다 보험 처리해야 돼. <laughs> 그럼 보험회사 망해요. <laughs> 수입차 같은 건 백 단위 가면 돼. 그럼 보험 처리 다 해줘요? <laughs> 이, 이런 거 보험 처리해주면 보험회사 망하겠죠? 사장님도 이런 보험회사 차려봐요. 그러면 놀라지. 보험 떼거리로 올 거예요. 보험에, 이거는 보험 처리가 안 돼요. 할 수가 없어요, 이거는. 카니발 스마트키 제작입니다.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